안녕하세요. 공연을 이야기하는 씨어톡입니다.
씨어톡입니다.
자, 오늘은 고스트 가이드에 이어서 고스트 리뷰를 한번 저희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10월 6일 첫 공연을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먼저 간략하게 줄거리를 소개를 해드리자면 어떤 얘기죠?
일단 제일 먼저 얘기하지 않고는 넘어갈 수가 없는 것이 사랑과 영화가 <laughs> 사랑과 영화? 사랑과 영혼이 원작인 뮤지컬이죠. 영화 사랑과 영혼 어떤 내용인가요?
네, 그 영화 사랑과 영혼이랑 내용이 똑같이 전개가 돼요. 결말까지. 자, 일단 주인공 샘이라는 남자가 있어요. 그래서 샘과 여자 몰리는 서로 사랑하는 사이인데 거기에 친구 칼까지 해서 이렇게 3인방이 굉장히 친한 사이예요. 근데 샘은 몰리를 정말 정말 사랑하지만 몰리한테 평소에 사랑한다는 표현을 안 해요. 그래서 이제 어느 날 둘이 또 그거 가지고 약간 다툼이 있고 나서 그 레스토랑을 나와서 골목에서 이제 택시를 잡는데 거기서 어떤 일이 일어나죠?
그 뒷골목에서 괴한을 만났는데 갑자기 총으로 샘을 쏘죠.
음.
총소리가 딱 나고 총소리를 들은 샘이 놀란 채로 무대에 서 있는데 이미 샘은 죽어서 영혼이 되어 있는, 유령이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음.
그래서 이제 샘은 자신이 유령이라는 걸 자각하고 자신의 목소리를 유일하게 들을 수 있는 오다메라는 여자를 만나서 오다메와 함께 자신이 살던 집으로, 몰리가 살고 있는 집으로 가게 되죠.
음.
그 이유는 바로 그 괴한이 몰리의 집, 자신이 살고 있던 집에 자꾸 침입을 하고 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이제 몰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런 일을 했던 거죠.
근데 그 괴한이 알고 보니까 그 괴한의 단독 범행이 아니라 친구인 칼의 사주를 받고 이제 샘을 해쳤던 거고, 그다음에 몰리까지도 위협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샘이 몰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리고 또 칼을 약간 처단, <laughs> 그치, 그치.
칼에게 복수를 하기, <laughs> 복수를 차단, <laughs> 복수를 계획하고 이제 실행을 하게 되죠.
복수를 하기 위해서. 네.
자세한 복수의 내용은 <laughs> 그게서 확인하세요.
고스트는 사실 7년 전에 2013년에 우리 한국에서 초연을 했어요. 근데 그때가 이제 2011년에 웨스트엔드에서 처음으로 이제 초연이 되고 2년 만에 들어온 거니까 굉장히 빠르죠. 저희 한국에서 초연한 게 아시아권에서 최초라고 합니다. 비영어권 최초. 이제 영화 사랑과 영혼을 원작으로 하고 있으니까 또 유사성을 말씀을 드리자면 내용은 그냥 완전히 똑같아요. 결말까지. 근데 다만 디테일 같은 부분이 예를 들어서 제일 유명한 도자기 빚는 씬이 원래 영화에서는 샘이랑 몰리가 살아있을 때 같이 빚는 건데 이제 뮤지컬에서는 샘이 영혼이 된 상태로 가가지고 도자기를 이렇게 빚죠. 그런 약간 디테일 같은 것들이 조금 다르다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영화는 이제 스토리에 좀 집중을 한다고 하면 뮤지컬은 사실 스토리도 스토리인데 이제 무대 효과에 조금 더 관객들을 집중시키는 그런 매력이 있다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또 특이한 점이 이 뮤지컬에는 illusionist가 참여를 했대요.
음.
그래서 이분이 그 영화 해리포터의 그 약간 마술 효과를 담당했던 분이라고 하세요.
오. 오.
그래서 마술 감독이 참여할 정도면 무대가 어떤지 예상이 되시죠?
오. 오.
이 작품에서 제일 돋보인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무대 효과랑 무대 장치인데요.
음.
사실 어릴 때부터 마술 되게 많이 봤잖아요.
음.
그리고 뭐 공연도 보면서 약간 특이하다 싶은 무대 효과들을 많이 보긴 했는데 진짜 이거는 보면서 저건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음. 음.
싶은 장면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신기했던 장면들을 좀 꼽아보려고 하는데 어떤 게 있었나요?
전 사실 2층에서 봐가지고 그게 가까이서 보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약간 짐작이 되잖아요. 근데 멀리서 보니까 전혀 짐작이 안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제일 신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샘이 유령이 된 이후에 문 밖을 나갈 때 이제 문고리를 열고 나가는 게 아니라 이제 약간 스며들듯이 밖으로 뭐라고 해야 돼? <laughs> 문에 스며들. 아, 나 그렇게 보였어, 나는. 스며들듯이 이렇게 해서 통과하는?
뭐라 해야 돼?
그렇게 되는 건데 진짜 그 분명히 문이었는데,
맞아. 진짜 몇 초 전까지 이렇게 열리는 문이었는데?
문이었는데 그 사람 팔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laughs> 문을 뚫고. 그래서 뭐야?
맞아.
저거 어떻게 한 거야?
진짜.
그랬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유령이 하는 모션들이 다 신기했어요.
진짜.
유령이 된 이후에 유령이 할 수 있는 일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약간 염력 같은 걸 이용해서 물건을 들고 던지고 옮기고 한다든지 그런 것도 사실 와이어를 달면 들어 올릴 수는 있잖아요. 근데 그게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정교하다?
맞아, 진짜.
정교하고 타이밍이 딱딱딱 들어맞고 되게 신기했어요.
와이어 같지가 않았어. 맞아요. 근데 사람도 이렇게 들어올려줄 때가 많거든요. 근데 진짜 와이어가 아예 안 보였고 정말 와이어를 언제 달았을까 싶을 정도로 타이밍도 정말 정교하고 와이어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
근데 너무 신기해. 진짜 신기했던 거는 그 뭐지? 칼이 그러니까 2막 후반부에 칼이 사무실에 혼자 있을 때 샘의, 그러니까 그때는 샘의 음성만 무대에 나오긴 하는데 유령으로 이렇게 샘이 칼을 괴롭히는데 진짜 책 떨어지고 맞아, 의자가 움직이고 맞아.
책 떨어지는 거? 책이 한 권씩 뚝뚝뚝 떨어지고 칼 이렇게 들어 올려지는데 이런 그 사람이 이렇게 가만히 서 있다가 갑자기 끌어올려가는 거예요.
이게 진짜 신기했어. 맞아.
근데 진짜 아무리 봐도 줄 같은 것도 없고 진짜 정말 그거는 <laughs> 본인이 진짜 공중부양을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말인 못.
아,
잡아당기고 있는 그 어떤 장치도 보이지 않았어요.
맞아. 진짜 그냥 그리고 그냥 진짜 자유롭게 연기를 하고 있다가 갑자기 발이 이 정도 붕 떠요. 그래서 와, 너무 신기하다 했는데 진짜 신기했고, 그리고 또 이거랑 이어져서 그 이막에 이제 샘이 몰리한테 자기 존재를 확인시켜주려고 편지를 이렇게 아니, 편지를 접어주잖아요.
정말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근데 이게 몰리가 편지를 이렇게 들고 있는데 편지가 혼자 접혀요.
나 그건 못 봤어.
아, 진짜? 정말 이게 마술인지 공연인지 진짜 너무 신기한 게 많았어요.
갑자기 생각난 게 샘이 처음 유령이 될 때 신기한 건, 그러니까 막 magical한 건 아닌데 되게 충격적이었던 게 샘이 분명히 내 앞에 움직이고 있던 샘은 그대로 있는데 샘의 몸이 여기 갑자기 놓여있는 그걸 알았을 때 사실 제목이 고스트이기 때문에 샘이 죽는다는 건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어, 맞아. 음, 음. 나도 그 얘기 하려고 했어. 맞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샘의 죽음이 되게 갑작스럽게 다가왔던 게 분명히 배우가 넘어지거나 쓰러지거나 하는 모션을 취하지 않았음에도 여기 쓰러져 있는 몸이 갑자기 나타나니까 어?
맞아.
죽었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맞아. 나도 진짜 이게 너무 신기해. 이것도 신기했던 게, 쌤이든 누구든 여기서 이제 죽는 사람들이 이렇게 죽는 순간에 그 시체를 표현하는 배우가 갑자기 순식간에 나와 있고, 또 원래 배우는 이렇게 유령을 연기를 해요.
그대로 있고.
순식간에 또 나와가지고. 근데 그 타이밍이 진짜 도대체 저 시체 배우가 어디서 나온 거지?
맞아. 되게 신기했어.
이런 생각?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주인공이면 얘가 이렇게 가만히 있었는데 얘가 고개를 돌렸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누워있는 얘가 있는 거예요.
맞아.
이쪽에 이렇게 두 명이 있는 거예요.
맞아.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이렇게.
맞아.
그래서 되게 약간 죽음이 되게 충격적으로 느껴지는 연출이었던 것 같아요.
음,
여담이긴 한데 제가 이런 스타일의 무대 장치를 딱 한 번 더 본 적이 있거든요. 과거에. 어디서 봤냐면 제가 브로드웨이에서 봤던 공연인데 해리포터와 저주받은 아이라는 연극이 있어요.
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해리포터 시리즈의 속편인데 이제 그걸 연극으로 만든 거예요. 그거는 마법 학교를 표방하고 있기 때문에 해리포터의 세계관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마술이 되게 당연하잖아요. 근데 거기도 되게 신기한 게 많거든요. 아까도 말했듯이 책 떨어지는 거 똑같이 있었어요.
음,
그리고 책장으로 사람이 끌려 들어가기도 해요. 근데 가까이서 보면 그건 알겠거든요.
음,
대충 어떻게 하는지. 그래도 약간 신기한 마음 있었는데 그걸 똑같은 걸 또 고스트에서 보니까 너무 대단하다 느껴지는 거예요.
맞아.
왜냐면 거기는 상설극장이기 때문에 무슨 장치를 해놔도 충분히 해놓을 수가 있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상설극장이 아니고 물론 장기간 공연을 하기 위해 장기간 세트를 설치하긴 했지만 그래도 그냥 되게 설치된 세트잖아요. 그래서 나는 와, 이게 진짜 <laughs> 한계란 무엇인가.
아, 진짜 무대를 얼만큼 열심히 만들면 이렇게까지 만들 수 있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이게 초연으로 치면은 9년 전에 처음 만들어진 공연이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직까지도 이 정도의 무대 효과를 가진 공연이 우리나라에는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없죠.
네.
진짜 전무후무한 공연이었어요.
그니까요.
무대를 놓고 보자면 정말 화려한 걸 넘어서 진짜 너무 정교하게 짜여져 있는?
진짜 너무 신기해. 음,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그 문 이렇게 뚫고 들어가는 것도 몇 초 만에 스크린으로 바꾸는 거잖아요.
음. 어, 진짜.
실제 문에서.
그 관객들 눈에 안 띄게.
안 띄게. 진짜 전혀 모르겠거든요.
맞아.
그렇게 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연습과 얼마나 많은 장치와 많은 사람의 노력이 들어갔을지 정말 가히 상상할 수 없는.
음, 맞아.
<laughs>
맞아. 진짜 그래서 보면서 이건 진짜 합이 잘 맞아야겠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한 게 맞아요.
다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이게 진짜 그 세트 전환이랑 그 배우랑 정말 1초라도 안 맞으면은 관객들이 딱 눈에 보이니까 어, 저거는 좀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또 배우들 간의 액션씬도 붕붕 뜨는 게 엄청 많잖아요. 그런 게 많아가지고 네.
단순히 싸우는 게 아니고 막 하늘로 떴다가 떨어지고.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효과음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진짜 연습을 많이 하셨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 고스트는 보면서 느낀 게 진짜 다양한 장르가 혼합되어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뮤지컬이니까 뮤지컬 넘버 같은 그런 느낌의 넘버도 있지만 굉장히 팝 느낌의 넘버도 있었고 예를 들어서 그 몰리가 이제 혼자 슬퍼하면서 부르는 With You? 그 넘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약간 팝 발라드 같다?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
Here Right Now라는 맨 처음 넘버가 있는데
이 순간 우리가 기다려온 이 순간에 모든 걸 맡기고 느껴봐 이 순간.
생각보다 굉장히 락 같은 느낌이었어요. 거의 약간 렌트의 넘버 같은? 저는 약간 사랑과 영혼을 떠올리면 우리 이미지가 되게 부드럽고 약간 되게 로맨틱한 이미지가 먼저 떠오르는데 오버추어부터 해가지고 첫 넘버까지 되게 강렬해서 <laughs> 되게 의외였어요.
어, 맞아. 음. 그리고 되게 중독성 있어요, 이게. Here Right Now도 뭔가, 그러니까 삼음절이잖아요. 그래서 번역은 이 순간이라고 번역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 반복돼요. 이 순간 알죠?
약간 머릿속에 절로 이렇게 쏙 들어오는.
어, 맞아, 맞아. 근데 다른 넘버들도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되는 게 많은데, 또 중간에 그 약간 바쁜 월스트리트의 그런 직장인들을 표현하면서 이제 This is the life라는 넘버가 나오거든요. This is the life. 이런 넘버가 나오는데 그것도 굉장히 반복이 되면서 되게 나중에 한 번만 더 들어보면은 머리에 그냥 들어와 버려요.
맞아요. 맞아요.
Is the life. 문화의 시대가 왔어. 싸워야 해.
군무가 되게 <laughs> 이렇게 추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너무 중독적인 거예요. <laughs> 딱 고스트 끝나고 나오면 머릿속에 존더밖에 안 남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 This is Life, Life 얘기하니까 제가 보면서 소름 돋았던 게, 저는 어쨌든 내용을 전체를 다 알고 봤는데 후렴이 This is the life, life거든요. 근데 중간에 이제 샘이 칼한테 그 되게 중요한 수첩 있잖아요. 그거에 관련된 일을 당연히 의심하지 않고 칼한테 맡기고 나서 칼이 그 노래를 다시 부르는데 This is the chance라고 부르는 거예요.
This is the chance.
그래서 이거 좀 소름이다.
와우. 큰 그림이다.
약간 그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넘버 뭐 좋은 게 많죠.
큰 그림이다. 얘기해야 될 게 있죠. 랩이 나오잖아요.
아, 맞다, 맞아. 아까 제가 장르가 혼합돼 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되게 세련되고 되게 현대적이에요. 뭔가.
되게 모던한 면이 있어요.
네.
갑자기 랩이 나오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이게 이제 샘에게 약간 유령으로서 할 수 있는 능력 같은 걸 알려주는 지하철에 사는 유령이 있는데 그 유령이 이제 약간 알려주는 넘버?
음,
그 일들 능력을 알려주고 약간 자신의 이야기를 하는 넘버가 랩이더라고요.
음, 맞아.
<laughs> 근데 되게 뭐랄까 그 전까지 계속 노래를 하다가 갑자기 랩이 나오니까 상당히 <laughs> 놀랍긴 했는데 약간 지하철 유령의 그 힙한 모습에 좀 걸맞는 느낌도 있었고 랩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어울렸어.
약간 되게 많은 정보를 리듬감 있게 다 전달해줄 수 있는? 그래서 브로드웨이 뮤지컬 해밀턴도 굉장히 긴 일대기를 다루고 인물의 긴 일대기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걸 랩으로 표현함으로써 3시간 안에 압축을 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저는 약간 그런 비슷한 맥락에서 약간 정보 전달적인 넘버이기 때문에 <laughs> 랩이 나오는 게 약간 적절했다?
음, 맞아.
라는 생각도 들어요.
맞아. 근데 아쉬운 거는 랩이 좀 안 들렸어요.
전 하나도 안 들렸어요. 그래서 분위기는 사는데 가사는 안 들리는?
맞아.
약간 그게 좀 아쉬웠어요.
그 음향이 좀 그 랩을 따라가지 못했던 것 같아.
음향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앙상블 분들이 나와서 춤을 여러 번 추는데 아까 말했던 그 정말 직장인 같은 오피스 룩을 입고 추는 넘버도 있는데 반대로 그 지하철 유령처럼 완전 힙하게? 힙합?
약간 뉴욕에 사는 그런 20대 청년들 같은 느낌?
약간 맞아, 맞아. 힙합 룩 같은 옷을 입고 나와서 추는 춤이 있는데 저는 또 춤을 잘 모르지만 굉장히 그게 스트리트 댄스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다양한 춤을 소화하시는.
그쵸, 그쵸. 되게 정말 다양한 장르가 섞여 있고 그러면서도 현대적이다?
중간에 약간 또 쇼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 오다메 넘버, 쇼스토퍼 넘버가 아예 대놓고 되게 쇼적인 부분이 강하기 때문에 또 그거는 또 약간 미국의 전형적인 쇼맨, 쇼걸들의 춤 같은 그런 춤도 추시더라고요.
오다메? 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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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